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제너셈 예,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너셈 예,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예, 제너셈 종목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반도체 후공정 장비 제조업체입니다. 예, 반도체 후공정 이 자동화 장비의 주력 상품으로 뭐 레이저 어, 마킹 그리고 test handler 뭐 이런 쪽 어, 진행을 하고 있는 예, 그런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시장에서는 예, 반도체 회복 기대감 예, 이런 관련주로 해서 어, 등락을 좀 많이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예, 우선은 예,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요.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 예, 사백십구억 원으로 나왔고요. 어, 다음해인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오백구십칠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어, 다만 작년에 오백구십육억 원의 예, 매출을 좀 기록을 하면서 매출은 어, 작년에 다소 정체됐던 예, 그런 상황입니다. 뭐 영업이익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십억 원 적자를 좀 기록을 했고, 작년에 오십육억 원에 다시 흑자 전환을 했고, 마찬가지로 어, 그, 아, 작년이 아니죠. 이천이십일 년도 오십육억 원으로 흑자 전환. 예, 올해 같은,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예, 팔십오억 원의 예, 순이익을 좀 기록, 어, 영업이익을 좀 기록을 하면서, 어, 영업이익도 다시 예, 개선이 되고 있고, 어, 순이익도 보시면은요, 이천이십 년도 십일억 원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었습니다. 예, 그러다가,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오십이억 원의 흑자 전환, 마찬가지로 작년에 예, 백이십이억 원의 순이익을 좀 기록을 하면서 흑자폭도 좀 키워갔던 상황인데, 예, 다만 일 분기 때 실적이 좀 다소 부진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어쨌든 그 반도체 업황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뭐 지금 현재 상황은 뭐 실적이 좀 다소 부진한 상황이지만, 예, 하반기로 갈수록 네, 해서, 어, 실적은 좀 개선이 되면서, 어, 좋은 쪽으로 좀 반영이 될 수 있을 거라, 아, 그렇게 보시는 게, 예, 맞, 맞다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요, 뭐 예전에 이백삼십 퍼센트대였던 부채 비율이 구십육 퍼센트대 수준까지 많이 낮아졌고요. 유볼 같은 경우에는 네, 팔백십칠 퍼센트대 이상 예, 나타내면서 뭐 충분히 투자 가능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일시적인 예, 실적 부진 뭐 이런 쪽이 있지만 예, 전반적으로 예, 반도체 업황이 좀씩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관련해서 실적도 다시 예, 좋은 쪽으로 좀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네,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보시면 외국인 예, 매수 매도 반복이 됐고, 어, 다만 최근에 일단 매수가 좀 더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만 팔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개인 수급을 좀 보면은요, 네, 외국인 수급과 상반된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한눈에 봐도 순매도가 더 많고요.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일만 팔천 주가량 예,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기관을 보시면은 기관 수급은 한눈에 봐도 예, 순매수 기조 어, 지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십팔만 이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면서 수급 상당히 좋은 쪽으로 좀 개선이 되고 있다. 예, 특히 뭐 기관 수급을 좀 보면은 골고루 사주고 있습니다. 예, 보험, 투신, 뭐 금융투자 최근에 다시 들어오고 있고, 뭐 연기금, 뭐 사모펀드 이런 쪽으로도 해서, 어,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면서 어, 결국엔 개인이 일단은 팔고 외국인 기관의 양매수 기조가 좀 진행이 된다라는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예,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너셈, 예, 이엠아이 실드, 예, 시장 점유율 일 위를 탈환했다라는 부분에 예, 뉴스가, 어, 그 사월 달에 좀 나왔었고요. 어, 작년 매출 예, 이백십오억 원을 달성을 했고, 경쟁사 한미반도체보다 이 점 오 배 예, 뭐 증가됐다라는 부분이고, 예, 특허 기술 적용이 또 주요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어, 어쨌든 그 이런 쪽, 예, 정말 좋은 뉴스입니다. 시장 탈환 뭐 이런 쪽. 그래서 뭐 지금 일 분기 실적은 부진하지만 예, 하반기 예, 지나면 지날수록, 어, 내년도 더 좋은 실적을 좀 구가할 수 있다. 아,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겠고요. 어, 또 하나 보시면은 예, 어, 이엠아이 실드 구조적 성장 구간 진입을 했다. 예, 수요 확대가 또 지속될 거다라는 부분. 예, 어, 뭐 이엠아이 실드 매출 추이를 보면은 예, 꾸준하게 우상향, 또 그리고, 어, 마찬가지로, 어, so singulation, 예, 어, 이런 매출도, 어, 좀 계속 증가될 거다라는 예, 증권사 리포트 나와줬고요. 오늘 일단은 전반적으로 반도체 업황 뭐 이런 쪽 기대감이 좀 형성이 되면서, 어, 반도체 업황 섹터, 어, 전반적으로 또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갔던 상황입니다. 뭐 내년, 아, 올해 하반기도 좋겠지만 내년이 더, 어, 좋은 쪽으로 진행이 될 수 있다. 아, 이 부분을 좀 인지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다음으로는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뭐 지루한 주가 움직임을 좀 가져갔었습니다. 그 이후에 바닥을 잡고 저점을 좀 높여가다가 예, 거래량이 바닥 구간에서 이미 터졌었죠. 근데 그 이후에 예, 주가 시세 분출이 나왔고 직전 고점도 한번 돌파를 했습니다. 다만 안착하지 못하고요. 이때 다 하락 이유는 다들 아실 겁니다. 네, 아시겠지만 글로벌 증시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해서, 어, 긴축 우려감 예, 진행이 되면서 폭락이 나왔었고요. 마찬가지로 해당 예, 반도체 업황 부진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어, 주가가 하방 압력을 많이 세게 받았던 상황인데, 예, 중요 자리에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지지가 나왔고 해당 고점들을 예, 돌파를 하면서 네, 좋은 흐름, 예, 그리고 신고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거래량도 상당히 좋은 쪽으로 조금 어, 늘어나면서 매물 소화하면서 움직임을 좀 가졌던 상황이고요. 어, 추세 잘 타고 어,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다. 아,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봉상 보시면은요, 역배열 구간에서 네, 거래량 예, 폭발적으로 바닥 구간에서 네, 터지면서 이중바닥 형성 이후에 저점을 좀 높여가다가 거래 다시 한번 증가시키면서 어, 하방 추세선을 좀 어, 돌파를 하고 계단식으로 예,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다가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변동성 국면을 좀 어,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거래량 예, 증가되고 그 다음에 수급도 붙어주고 뭐 실적 개선 기대감 예, 예, 유효하기 때문에 예, 뭐 등락은 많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또 신고가 흐름을 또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말씀드리면은요, 어, 지금 어, 글로벌 시장이 어, 다시 한번 변동성이 좀 커져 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어, 칠월달 일단은 또 한 번의 에프오엠씨 회의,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또 있고, 뭐, 어, 간밤에 뭐 씨피아이 발표, 네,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로 인해서 어, 좀 오늘 긍정적인 흐름을 좀 가져갔던 부분은 맞지만, 예, 뭐 추가적인 금리 인상은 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남아있다. 이 부분을 시장에서 지금 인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반대로 어, 그 다시 한번 또 만약에 예, 추가적으로 또 긴축 흐름, 어, 이런 스탠스를 미국 연준에서 또 보인다라고 하면은 또 다시 한번 또 요동을 칠 수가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항상 어, 염두에 더 두셔야 된다. 예, 시나리오를 항상 생각하시고 진화를 해야 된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장기적인 관점에는 이 중요 라인 다 돌파했기 때문에 예, 우상 기조를 이어가겠지만, 예, 보시면 변동성이 좀 많이 큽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장기 우상향 추세를 예상하고 뭐 일부 물량을 뭐 홀딩해서 끌고 가신다 하더라도 이 나머지 비중으로요. 네, 예, 미세 대응 전략. 네, 그러니까 어, 말 그대로 예, 추세를 좀 어, 만들어 갈 때 또 항상 예, 주가는 오르지만은 않고 또 조정도 받는 예, 그런 흐름을 좀 가져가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잘 이용하면은 그냥 끌고 가서 어, 진행을 하시는 것보다 이런 대응을 조금만 더 추가를 한다라고 하면은요, 예, 수익률 극대화 시킬 수 있는 몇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래서 제가 어, 준비를 좀 하나 했습니다.
네, 제너셈, 예, 시나리오별 매수매도 대응 전략이라고 해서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작성을 해놨는데요. 대응 전략. 어, 이 대응 전략, 어, 자료집 안에는요, 네, 일 차, 이 차, 예, 삼 차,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세부적으로 좀 만들어 놨는데, 시장 상황별로, 네, 상승장, 뭐 하락장, 뭐 횡보장 이런 식으로, 어, 시장이 항상 움직임을 좀 가져가기 때문에, 어, 이런 시나리오를 구성을 해서 일 차 매수, 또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좀, 어, 쉽게, 예, 기재를 또 해놨고요. 또 마찬가지로 상승장, 하락장, 횡보장에서 목표가 일 차, 또 이 차, 삼 차 이런 식으로 해서 시나리오를 명확하게 또 기재를 해놨습니다. 어, 그냥 맹목적으로 일단은 홀딩해서 진행을 하시는 것보다, 예, 아까 말씀드렸던 비중을 일부 좀, 어, 해서 미세 대응 전략으로 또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 수익률은, 어, 당연히 크고요. 어, 그리고 리스크는 많이 낮출 수 있는, 예, 그런 최고의 전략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텐데, 뭐 또 이런 부분이 있을 겁니다. 또, 어, 나는 주식 초보여서, 어, 이런 거 보고서를 보고 잘 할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이 드실 수가 있으실 텐데, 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예, 그런 분들도 보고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끔요. 어, 정말, 어, 명확하게, 예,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 어, 이걸 보시고 하시다 보면은, 아, 시장이 좀 사-, 어, 상승장이고 뭐 이런데, 어, 이럴 때는, 아, 이런 식으로 전략을 좀 구사를 해서 수익을 또 만들어 가면 되겠구나. 아, 또는 목표가를 어느 정도 더 넓힐 수가 있겠구나. 아, 이런 거를 또 명확하게, 예, 여기다 기재를 해놨기 때문에, 예, 뭐 어렵, 절대 어렵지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꼭, 어, 해당 자료를 받아보셔서, 어, 많은 수익을 좀 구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 자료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좀 간단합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어, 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네, 위에 나와 있는, 네, 전화번호로, 어, 제너셈이라고, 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좀 빠르게, 예, 순차적으로, 어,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꼭 그냥 마냥, 어, 좋은 종목이라고 해서 그냥 끌고 가시기보다는 일부 비중을 좀, 어, 해서 대응을 조금 더 하신다고 하시면은, 예, 남들보다도 수익을 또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꼭 챙겨 보셔서, 어, 잘 진행을 해서, 어, 많은 수익을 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예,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예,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예, 정말 좋다고 하는, 예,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예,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예, 조금, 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어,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예, 하락을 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예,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예, 별 생각 없이, 예, 몇십만 원, 예, 그 다음에 뭐 십만 원, 또 오십만 원, 뭐 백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어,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예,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어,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네, 확신이 없어서, 어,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예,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예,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네, 오십만 원, 예, 혹은 예, 백만 원으로 예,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자, 그래서, 어, 이 단기적으로, 어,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어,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네, 어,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실시간 예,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어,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장전 예, 문자로 급등주도 예, 무료로, 어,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이렇게, 예, 실시간 <clears throat> 예, 대응방에서, 어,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어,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예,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어, 매수해서 또, 어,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예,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어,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예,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예, 이런 식으로 예, 수익을, 어, 그 받던 예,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예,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예, 직접 예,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예, 아주 열정적으로 예, 어, 배우면서 예, 그렇게, 어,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무튼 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예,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예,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어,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소액으로 네, 예, 소액으로 어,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예, 어느샌가 아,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네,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예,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어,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예, 그때부터 예, 천천히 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어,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예, 여러분들도 어, 점차 예, 투자 원칙이 예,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어, 작은 금액이 예, 불어나면서 네, 뭐 백만 원으로 네, 백만 원으로 네, 일억, 네, 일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실시간 예, 단기방 있죠. 예, 그리고 어, 단기 급등 종목을 예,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예, 정말로 어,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예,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네, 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예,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방자 빼고 예, 단기라고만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어, 문자만 예, 받아보실 수 있게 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웬만하면은 예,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예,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예, 그리고 예, 무엇보다도 어, 나만의, 예, 나만의 투자 아, 원칙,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예, 이 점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주식 투자 성공은요, 예, 특별한 능력, 예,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누구나 아는 평범한 예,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예, 성공을 하는 게 예, 주식시장인데요. 어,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어, 나만의 예, 원칙을 꾸준히 예, 지켜나가 얼른 예, 계좌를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어, 계좌를 보면 예, 웃음이 예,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예, 바라겠습니다.